자, 또 다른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한 변의 길이가 4인 정삼각형에서 AD 벡터와 AF 벡터의 내적값을 구해라. 자, 이때 D점과 E점, F점은 4등분점입니다. 그래서 한 변의 길이가 4기 때문에 길이가 1씩 되는 거죠. 자, 이때 AD 벡터와 AF 벡터를 구하는 건데 두 가지를 이용해서 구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위치 벡터를 이용해서 좌표로 한번 구해보고요. 두 번째는 벡터의 내적으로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놈을 위치 벡터로 바꾸려면 좌표 평면을 여기다 갖다 놔야겠죠. 그러면은 여기를 원점으로 한번 해볼게요. B점을 원점으로 하면, 자, 그럼 D점의 좌표는 1,0이 되겠죠. 1, 2, 3, 4 이렇게 가겠으니까요. 그 다음에 F점은 1, 2, 3,0이죠. 3,0. 그럼 A점만 구하면 끝나는 거죠. 자, A점은 좀 어려운데요. A점의 X좌표는 1, 2가 될 거고요. 자, A점의 Y좌표라는 것은 정삼각형의 높이니까 2분의 루트 3 A가 됩니다. 따라서 약분이 돼서 2 루트 3이 될 겁니다. 자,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자, 그럼 AD 벡터 한번 구해볼까요? AD 벡터는 D에서 종점에서 C점을 빼면 되니까 1 빼기 2는 마이너스 1, 0 빼기 마이너스 0 빼기 2 루트 3이니까 마이너스 2 루트 3. 자, 이번에는 AF 벡터 구해보겠습니다. AF 벡터는 F에서 A를 빼는 거니까 3 빼기 2는 1, 0 빼기 2 루트 3이니까 마이너스 2 루트 3. 자, 이제 AD 벡터 내적 AF 벡터를 구해보면, 자, X좌표끼리 곱하면 마이너스 1, Y좌표끼리 곱하면 플러스 12가 됩니다. 따라서 정답은 11이 되겠습니다. 위치 벡터를 이용하면 이렇게 간단하게 풀릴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기하학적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AD 벡터와 AF 벡터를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AB 벡터와 AC 벡터로 표현을 해볼게요. 이때 AB 벡터를 small a 벡터, AC 벡터를 b 벡터라고 한번 놔보겠습니다. 자, 그럼 D점이라는 것은 선분 BC를 1대 3으로 내분하는 점이니까 우리가 AD 벡터를 뭐라고 쓸 수 있냐면 1 플러스 3, 1 플러스 3 내분점이죠. 그럼 B 벡터를 여기다 곱해주고 그 다음에 A 벡터를 3에다 곱해주면 되겠죠. 따라서 4분의 3A 벡터 플러스 B 벡터가 될 겁니다. 그럼 AD 벡터는 AF 벡터는 어떻게 될까요? AF 벡터는 역시 4분의 BC를 3대 1로 내분하는 점이니까 A 벡터 플러스 3B 벡터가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AD와 AF를 내적을 하면 자, 4분의 1에 3A 벡터 플러스 B 벡터 내적 4분의 1에 A 벡터 플러스 3B 벡터가 될 겁니다. 자, 그럼 결합법칙이 성립한다고 했으니까 4분의 1과 4분의 1을 미리 곱하면 되죠. 자, 요 밑에다가 쓰겠습니다. 자, 둘이 곱하면 16분의 1이 되고요. 3A 벡터와 A 벡터의 내적은 3A 벡터의 제곱이 될 거고요. 자, 요렇게 하면 9AB 벡터, 요렇게 하면 AB 벡터니까 10A 벡터 내적 B 벡터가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곱하면 3B 벡터의 제곱이 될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A 벡터의 크기라는 것은 한 변의 길이니까 4의 제곱이 될 거고요. 여기도 4의 제곱이 되겠죠. 자, 위에다가 한번 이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A 벡터 내적 B 벡터를 일단 구해야겠죠. 그러면은 A의 크기, B의 크기에다가 코사인 60도, 왜냐면 정삼각형이 한 변의 한 각이 60도니까. 그래서 4 곱하기 4 곱하기 2분의 1이 될 겁니다. 그래서 8. 자, 이제 여기다가 대입만 해주면 되죠. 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은 16분의 1 한 다음에 4, 4, 16에다가 3을 곱하니까 48 플러스 A 내적 B는 8이었죠. 그래서 80. 그 다음에 여기 16 곱하기 3이니까 48이 될 겁니다. 자, 요렇게 더하면 80, 96. 얘를 더하면 176이 되겠죠. 176분의 16분의 176이 됩니다. 그래서 얘는 11과 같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